경북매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욱 에이아이 아나운서 인사드립니다. 사월 십구일 경북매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부터 출발합니다. 경북 구미시의회는 최근 환경부 주도로 열린 대구 취수원 구미 이전을 위한 협정을 무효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구미시의회는 대구 취수원 이전 문제는 구미와 대구 두 지역 간 문제가 아니라 낙동강을 취수원으로 삼는 경상북도 전체 문제이므로 낙동강 본류 수질 개선을 먼저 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권영준 봉화군의 회장이 교통사고로 중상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십구일 오전 열한 시쯤 봉화군 소천면 고설리 오 번 국도에서 차량 두 대가 정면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 뒷자리에 타고 있던 권 의장 등 네 명이 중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고 네 명 모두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는 사월 삼십일 포항문화예술창작지구 꿈틀로 작가연합회가 꿈틀로 이구팔 놀장을 개최합니다. 어린이날 백 주년을 기념해 꿈틀꿈틀 우리들은 자란다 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에서는 꿈틀로 작가들과 외부 작가들의 예술작품을 구매할 수 있는 플리마켓과 아트체험 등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경북교육청 포항시가 경북교육청 포항도서관 건립사업 추진에 전격적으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포항도서관 건립 예정지역인 북구는 인근 대규모 택지 개발로 만 팔천 세대 이상의 인구 유입이 예상되는 지역으로 그간 도서관 건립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던 곳입니다. 포항의 중진 사진작가들의 모임인 공간 너머 사진작가들이 지난달 발생한 국내 최장 시간의 산불로 기록되는 울진 산불의 현장을 담은 사진전시회 화상전을 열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오일까지 갤러리 포항에서 열리는 전시는 화마가 휩쓸고 간 상처를 기록하고 기억함으로써 울진 주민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길을 사유해보자는 취지로 마련했습니다.
언론사 홈페이지에 올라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울릉도에서 미역을 채취하던 칠십 대 여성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해 주위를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십팔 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쯤 울릉도 서면 남양항에 사람으로 보이는 형체가 움직임이 없는 상태라는 신고를 받은 일일구 안전센터와 해경이 출동했지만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지난 십이 일에는 독도 어촌계 공동어장에서 해산물 채취 작업을 하던 잠수사가 사망하는 등 사고가 잇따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경북 예천군의원 해외연수 추태 사건의 군의원 대부분이 육 일 지방선거에 속속 출사표를 던지자 이들의 출마를 반대하는 지역사회의 반발이 점차 거세지고 있다고 매일신문이 보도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예천군의원 해외연수 추태 사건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고 해당 예천군의원들의 출마를 반대하는 현수막도 지역 곳곳에 내걸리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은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대기가 매우 건조한 상태이고 강한 바람으로 인해 화재 위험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은 경북매일신문과 홈페이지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